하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리, 이번 달 말에 하리 아는 사람 결혼식 있다 그랬잖아.
결혼식?
근데 그 결혼하는 남자랑 하리랑 저번에 관계가 있다 그랬는데 내용이 재밌더라고.
사이 안 좋아요. 나한테.
하리랑 사이가 안 좋아?
그런데 이번에 어떻게 결혼식 하는지 고민 중이에요. 남자 같이 가야지.
남자랑 같이 가야 돼?
응.
그 친구가 예전에 하리한테 연락도 했다면서.
그러니까요. 우리는 사이 친하지 않은데 갑자기 연락 와서 좀 반가웠는데 연락한 이유는 좀 그래요.
무슨 이유로 연락했는데?
우리는 그때 친구 아니었어요. 그냥 거기 동아리 태권도에서 같이 배웠어요. 나는 그 사람이 기억 안 하는데 나를 기억했어요. 그래서 나한테 연락 왔어요, 먼저. 10년 동안 연락 없이고 갑자기 연락 왔어요.
갑자기 하리 그 페이스북으로 연락 왔잖아. 하리 사진 보고 갑자기 이뻐 보여가지고 연락 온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그럼 왜 연락 왔을까?
10년 됐으니까 얼굴 많이 바꿨는데 왜 나를 알아보냐고 물어보니까 내 눈이 보면 딱 알았대요. 그리고 그때는 같이 배웠던 친구 하나도 기억 안 해요. 그런데 갑자기 연락 와서 지금 어떻게 지내냐고 물어보는데 그런 됐어요.
그게 전형적인 한국에서는 여자들 꼬실 때 조그만 인연이라도 있으면 이제 말 한번 걸어보려고 그렇게 하는데 그 친구도 이제 뭐 하리 만나서 데이트하고 커피 한 잔 먹고 그러려고 연락한 거 아니야?
커피 한 잔 하자고 했어요.
<laughs> 똑같네, 한국하고 수법이.
네, 시간 아니 그냥 사이 별로 안 친해서 난 거절했어요.
거절했어.
그런데 몇 달 후에 내 생일이라서 축하해준다고 했어. 파티나 어떻게 하냐고 물어봐서 나도 그냥 친구랑 같이 밥 먹고 술 먹자고 했어요. 그래서 걔는 그냥 나도 계속 있냐고 물어봐서 그때까지 또 거절이면 좀 그러니까 그냥 오라고 했어요. 근데 좀 안 좋은 거는 나한테 그냥 그 여자친구 하자고 해서 그 내 생일날에 그래서 또 거절했는데 거절했어. 그 다음 날 그 친구 여자친구 사진 그 페이스북 인터넷에 올렸어요. 깜짝 놀랐어요.
하리한테 몇 년 만에, 한 10년 만에 만나서 바로 사귀자 그러고 하리가 거절하니까 바로 그냥 페이스북에 다른 여자 사진 올렸어.
응. 아, 이미 여자친구 있었나 봐요.
베트남 남자들은 원래 여자친구 좀 이게 많이 둬? 한 명이 아니라?
아니, 한 명이지요.
한 명?
어. 근데 만약에 나 동의하면 그 아마 그 친구가 헤어지고 나한테 오겠지요.
아니면 둘이 따로따로 만날 수 있잖아.
에이, 어떡해.
한국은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막 두세 명 만나다가 걸려서 난리 나고 그러는 경우 많아.
아이, 바로 걸리지요.
막 그 철저하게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내 생일 1월이니까 지금 7월, 그럼 6, 6개월, 6개월 됐어. 6개월 동안에 지금 이미, 애기 생기고 그 결혼식 하는 거예요. 놀랬지? 나도 놀랬어요.
하리한테 고백한 지 반년도 안 됐는데 벌써 아기도 생기고 결혼도 하고, 그런데 이제 하리한테 결혼식까지 초대했어.
음. 음. 나한테 초대했어요. 아, 근데 우리는 같은 친구 하나도 없어요. 초대하면 나 어떻게 가는데 그 안 가면 좀 그렇지만 가도 되는데 아마 그 남자친구 아니면 그냥 남자랑 같이 가야지요.
나랑 같이 갈까?
에이. 시골이니까 같이 한국 사람 같이 결혼식 하면 아마 우리 동네에 다 알 수가? 나 그 남자친구 한국 사람이라서 그러니까 같이 가면 좀 그래요.
내가 근데 카메라 들고 있으면 그냥 카메라맨인지 알잖아.
음. <laughs> 카메라맨.
카메라맨. 나 항상 어디 가도 맨날 카메라 찍고 있고 또 피부색도 새까매가지고 내가 입만 안 열면 한국 사람인지 베트남 사람인지 몰라. <laughs>
아예 알아요. 알겠지요.
가서 하리 그 신부한테 말하면 되잖아. 내가 몇 달 전에 원래는 이 남자랑 사귈 뻔했는데 내가 거절했다고.
야, 아, 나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아, 그냥 사실만 말해주면 되잖아.
아, 그거 사실인데,
한 10년 만에 페이스북에 연락 와서 한 번 거절했다가 두 번 연락 와서 만났는데 나한테 고백까지 했었다. 10년 만에 만나서. 그런데 나는 거절해가지고 지금 괜찮다. 난 사귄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잖아.
아, 나 이미 그거 메시지 지웠어요. 아니, 그냥 말로만 하면 그 사람이 나를 보고 어떤 생각하려고. 아, 미친년이니까. 아, 아니면 그냥 그 나쁜 여자, 아니면 그냥 그 친구 남자, 그 남편이 좋아해서 그렇게 고의 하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리고 그 남자가 나 생일 전에는 한번 얘기 많이 했어요. 그때는 돈 많이 벌었대. 40, 땅도 사라고 한 생각하고 나한테 그렇게 알려줬어요. 다낭에서 땅 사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카페 사업 장사하라고. 왜 나한테 그렇게 알려주는지 알아? 돈 많이 있는 남자이니까 나한테 뭐라고 한 거야.
한국은 다르네. 한국은 이제 돈 과시할 때 차 있지. 한 월급 150인데 차값으로 한 달에 한 120만 원씩 내고 기름값 20하고 밥값 10만 원씩 하면서 이제 외제차 끌고 다니는 사람들 많거든. 이제 이런 거 보여주려고.
에이.
그래서 이제 각 이제 여자랑 데이트할 때는 비싼 막 소고기 1, 20만 원짜리 먹고 이제 데이트 안 하고 집에 있을 때는 이제 편의점에서 도시락 2,000원짜리, 3,000원짜리 하루에 한 개씩 먹고 그런 사람 많거든. 이제 과시하려고.
맞아요.
근데 아무 의미 없지.
근데 베트남 남자는 그거 안 보여줘요. 그냥 말로만 알려줘요. <laughs>
한국은 이제 보여주는데 이제 실제로 보면 자기 차도 아니고 <laughs> 다 이제 뭐 빌린 차.
맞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베트남 남자는 그냥 말로만 알려주니까 그거 사실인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그 순진한 여자한테 좀 속을 수 있어요.
아, 그래. 그걸 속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우리는 자주 안 만나요. 한 번 그 카페 한 잔 하고 내 생일 때 그 한 번 만나고 끝이에요. 계속 만나자고 하는데 내가 거절했어요.
음.
그래서 만날 때 많이 얘기했어요. 돈 많이 벌고 있고 그리고 땅도 사고 그 사업도 준비하고 그런 거 말해줘서 나 그런 사람은 싫어요. 아니, 안 좋아해요.
그러면 급하게 여자친구 바꿔가지고 여자친구가 못생겨서 빨리 여자친구 바꾸고 이제 하리랑 결혼하려 그랬는데 계획이 이제 망해가지고 지금 기존에 있던 여자친구랑 결혼하는 거네.
말로만 하는 사람이. 응. 아니, 사진 보니까 괜찮아 보여요, 여자가.
아니 사진은 베트남 사람 다 이뻐. 사진은 다 이뻐. 다 이뻐 다 사진은.
그럼 결혼식 때 같이 가볼래요?
결혼식 때 보면 그 사진 결혼식 가면 이제 그 사진에 있던 여자는 없어.
거기 가서 확인해요. <laughs> 있어요.
없어. 누군지 몰라. 다 사기야.
아니거든. 사진보다 사실에 그 예쁜 여자도 많이 있어요.
한 번도 못 봐. 베트남에는 없어. 내가 한 번도 못 봤어.
많이 있어요.
저번 주에 고향 갔다 왔잖아.
아,
<laughs> 그때 이제 또 동생 데리고 갔다가 또 이제 남자랑 또 무슨 일이 있었다 그랬잖아.
동생 옆 앞에 하나, 뒤에 세 명 있어 그 데리러 갔어요. <laughs> 네, 우리 오빠 오토바이로 그 데리러 가서 그 닭하고 치킨하고 그거 맛있는 음식 사주고 그 다음에 카페에 데리러 갔어요. 그 네 명이니까 나 그리고 나는 힘이 없어서 그 너무 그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카페에 도착해서 오토바이 베스파 오토바이 하나 거기를 이미 세웠어요. 그래서 나 뒤에 세우고 애기 좀 내려 주고 그 다음에 옆 그 베스파 오토바이 옆에 세워야 돼서 근데 나 좀 멀리게 세웠어요. 근데 그 오토바이 베스파 오토바이 주인이 갑자기 그 가서 나한테 불렀어요. 야, 네 오토바이 왜 이렇게 세웠어요? 내 오토바이한테 맞았어. 어떡하냐? 나 좀 놀랬어요. 그 베스파 오토바이 좀 비싸요. 아, 베트남에서 제일 비싼 오토바이 같아요.
비싸지.
그래서 나는 그 뒤에 세워놓고 다시 거기 조심히 세웠으니까 그리고 또 봤잖아요. 나 애기 4명 <laughs> 같이 데려와서 어떻게 거기 바로 옆에 세울 수 있어요? 안 되잖아요. 그 사람이 너무 무서워 보여. 직원 불러봐. 아, 야, 직원 누구 내 오토바이 이렇게 세웠어. 누가 그 CCTV 보여줘. 근데 거기 직원도 좀 애기 같아요. 무서워. 그 사람이 무서워 보여서 아니 우리 그 오토바이 그 한 명도 그 오토바이 그 안 세웠어요. 그냥 거기 있었어요. 그래서 주인, 사장님, 사장님 불러, 사장님 불러. 그래서 직원들 다 그 안에 들어가서 사장님 불러줘요. 나만 있어요. 너무 무서워요. 그 사람이 무서워. 무슨 사람 생겨서 아, 그 오토바이 새로운 오토바이냐고 물어보고, 근데 그 사람이 아니, 이 오토바이는 다른 사람 나한테 맡겼어요. 그래서 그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나도 무서워요. 만약에 CCTV 보면 내가 그 잘못하면 그 돈 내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 남자가 나한테 아, 니 어디냐고 얼굴 좀 알아보이라고 해서 아, 저는 거기 있다고. 아, 거기 있으면 날 알 수 것 같은데 날 몰라? 아, 몰라요. 그리고 저는 그 여기 계속 안 없어요. 그 다낭에서 일하고 있어서 그 주말에 마다 집에 돌아와요. 그래서 페이스북 이름 뭐냐고. 와, 나 페이스북 잘 안 하고 그리고 내 페이스북 이름 물어보면 좀 이상한 느낌 났어. 그래도 그 이름 페이스북 이름 알려줬어. 알려줘서 어떡하 바로 갔어요. 그래도 나도 좀, 지금 잘못한 사람 모르는데 그래도 죄송하다고 했어. 갔어. 10분, 15분 후에 나한테 문자하고 그 페이스북 친구 그 종료해줬어요. 와, 나 진짜 그런 사람, 그 오랫동안 그런 사람 다시 만났어요. 나한테 메시지 보내주고, 아, 몇 살이냐고, 예쁘다고, 그리고 지금 직업 뭐 하냐고 물어봐요.
아니 그 오토바이가 원래 기스 났는데 하리 연락처 물어보려고 그렇게 소란 피운 거 아니야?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바로 거기 아직 카페에 있으니까 직원한테 알려줬어요. 야, 우리는 속았어요. 이 사람이 내 그 페이스북 그 뭐라 <laughs> 보기로 해서 <laughs> 그렇게 그래서 직원들도 그 웃었어요. 왜냐면 그런 오토바이 왜 그렇게 그 맞추는지 그 이해가 안 돼요.
진짜 한국도 그렇고 베트남도 그렇고 여자 꼬시고 번호 따는 방법이 정말 참신한 것 같아.
번호 연락처 안 알려주지요. 그냥 페이스북 인터넷이니까 그리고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나 그때는 생각 못했어요. 내 페이스북 이름 그 찾아서 나한테 메시지 보내는 거 진짜 생각 못했어요.
음. 지금 우리 다낭스타 인스타도 하리 사진만 올라가 있잖아.
음.
그렇게 이제 막 세계 각국에서 자꾸 메시지가 오더라고.
안 보이죠?
그 메시지는 내가 이제 남자인 내가 보는데, 아, 내가 이렇게 막 대답해 줄 수도 없고, I'm boy 막 이렇게 나 남자예요 <laughs> 이렇게 해줄 수도 없고.
<laughs> I'm pretty boy. <laughs>
역시 남자들이 여자를 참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에이, 그래도 그렇게 그 사귀하자고 하는 방법이 좋지 않아요.
그렇게 안 하면 이제 연락처 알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하면 바로 내가 바로 자당하니까 뭐 할 수 없잖아요.
참 재미난 친구들 많네. 나 이 얘기, 그래, 하리한테도 나 며칠 전에 이 얘기 듣고 재밌어가지고.
재미있어요? 재미없어요. 그냥 <laughs> 나쁘게 생각해요.
아, 나는 이제 나이도 들고 하니까 주변에 친구들도 여자 번호 물어보는 친구들도 없고 그냥 다 이제 그냥 재미없게 살거든. 이제 한국 친구들도.
한번 물어봐요.
아, 지나가는 여자?
카페에서 그 예쁜 여자 보면 그냥 자랑스럽게 물어봐요.
아, 나는 다 물어볼 수 있지. 근데 나는 내가 물어봐도 무조건 한국어로 물어볼 거거든.
<laughs> 영어로 해야지. 영어 좀 공부하고 여자랑 사귀해요.
싫어. 나는 그냥 한국어가 최고야.
여기 베트남인데 뭐가 한국어 최고예요. 그럼 베트남 말 공부해요.
진짜.
그만하자요. <laughs>
<laughs> 알았어. 여기까지 촬영하고. 하리 고생했어. 하리 또 일하러 가. 빠이빠이.
안녕.